자, 안녕하십니까. 북쪽의 응원깡패 박부장입니다. 오늘 8월 16일 금요일 K리그 27라운드 FC서울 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 상암에 왔습니다. Let's go, let's go. 지금 시간이 한 6시 반? 퇴근하고 왔고, 오늘 라인업을 보니까 린가드 선발이더라고. 루카스도 나오고. 라인업을 보면 뭐 못 이길 경기가 아니거든요. 반드시 승점 3점 가지고 금요일 밤 즐겁게 보내고 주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네, 뒤에 붙일게요.
입장하고 바로 붙여야 돼. 자, 경기장 들어왔습니다. 가장 설레는 순간. Let's go. 가자 형제여. 없는 거야?
네.
자, 맥주는 켈리. 아, 좋다.
조회수, 좋아요, 댓글 많은 분을 종합해서 선정하는 7월의 틱톡 공원에 지금 전광판 송출되는 영상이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자자! 날아올라 그대여 함성 속의 전장으로 거친 숨결 그대로 앞을 향해 진군하라 타오르는 열정 두 발에 가득 담아 영광의 승리로 바꿔 우리의 소울, 우리의 소울, 서울은 오늘도 승리를 향해 전진하리라. 우리의 소울, 우리의 서울
지금 하나가 되어
전진하리라.
서울의 승리를 위하여 지금 하나가 되어
불살라 노래하리라. 서울의 승리를 위하여
지금 하나가 되어
노래하리라. 서울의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우리의 청춘의 노래 너와 나의 오늘 남아 이 도시를 뜨겁게 달고 위대한 서울 위하여. 우리의 청춘의 노래 너와 나의 오늘 남아 이 도시를 뜨겁게 달고 위대한 서울 위하여. 우리는 청춘의 노래 너와 나의 오늘 남아 이 도시를 뜨겁게 달고 위대한 서울 위하여.
잘한다, 잘한다.
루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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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스! 야! 야, 씨발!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대박! 뭐예요, 저거? 손흥민인 줄? 손흥민인 줄? 소니야, 소니야? 소닌 줄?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미친 듯 뛰어 이 순간을 함께 미친 듯 뛰어 이 순간을 함께. 우리와 함께
미친 듯 뛰어 이 순간을 함께.
이거 주우러 가, 이 새끼야.
야, 주지마!
아, 갑질!
야, 주지마, 주지마!
갑질 오죠!
야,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예! 아, 예!
뭐해, 연애? 사랑해!
아, 그만 쳐다봐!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우리의 자랑 뜨거운 자부심으로 앞으로 오직 앞으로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바보 챔피언 너를 믿어.
소주잔 받았어, 소주잔. 맨날 술 먹으니까 소주잔을 선물로 주네. 항상 이석이야.
다들 힘들겠지만 좀만 더 크게 응원하면서 꼭 승리 가져가겠습니다.
빛을 바라보라. 그들의 눈에 보이는가. 다치고 숨이 차도 최선을 다하는 서울의 전사 위에 이 노래 바친다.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아는 사람이었는데 누구였지?
아는 거 같아. 쟤네 파울 보는 거 같아.
왜냐면 지나가면 1대1인데 발길이 부딪혔잖아.
Yes!
뭉쳤대.
그래서 저 새끼 이름이 뭐라고?
우리 앞에 화이팅! 가자. 자, 여러분, 리그 4연승, 홈 6연승 맞죠?
맞습니다.
자, 이젠 6위에 만족하면 안 돼.
현재 5위.
현재 5위인데 정상으로 달리자.
정상 빨리 나가래요.
그래. 가시권 안에 들어왔어. 가시권 안에 들어왔어. 헤이균이 유튜브 영상은 왜 요즘에 안 올라오는 거야?
네. 접었어요.
왜 접어? 왜 접어? 어?
박부장 TV한테 역전당해서.
시간이 안 나서. 맞아, 역전당해서. 자존심 상해서. 난 2년 동안 올렸는데.
아니, 구독자
200명이야, 지금.
우리 왜 늘어?
200명? 저 에이균이.
뭐하는?
자, 이겼습니다. 이겼어. 기분 좋은 붉은 밤, 기분 좋은 주말을 보내자고.
쌍유 쌍유 빠빠꾸 쌍유 쌍유 빠빠꾸 쌍유.
나 또 내 욕하는 거 왜 또 동영상 찍는 거야? 다시 사진 마지막 한 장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Vamos!
돼지야. 어머니 안녕하세요. 제가 왔습니다. 가자 형제여 왔습니다. 여기 또 돼지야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마킹이 좀 아래. 옆에 동생이 있다. 부회장님 한 말씀 하시죠.
리더!
아, 맛있다.